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얻기까지 이십오 년 동안 연단과 훈련을 받았다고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을 해주셨고, 그래서 이삭을 얻기까지 아브라함은 아주 숱하게 숱하게 연단을 받은 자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연단과 훈련을 받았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으로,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그 성품을 닮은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영의 사람 되게 하기 위해서 이십오 년 동안 뭐 계속 굴리셨다는 거죠. 한마디로 굴렸다. 이것은 연단과 훈련을 받게 했다는 겁니다. 연단과 훈련. 제가 이렇게 오면서 느끼는 것은 이 사람은 계속 그 안주하게 되지요. 안주. 어, 그러니까 아, 내가 어떤 터를 잡아서 거기에서 편안하게 살고 싶죠. 뭐 우리 사람은 다 그런 마음이 있죠. 내가 편안하게 살면서 그 땅에서 안주하면서 뭐 사랑하는 가족하고 뭐 이웃하고 형제 자매하고 편안하게 살고 싶죠. 다, 다 그런 마음이죠. 근데 제가 이렇게 오면서 느끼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 사람은 원래 생겨 먹은 것이 자꾸 이 땅을 바라보고 이 땅에 또 뿌리를 내리려고 합니다. 이 땅에서 편하게 살고 싶어 한다는 겁니다. 자기 영역을 넓혀서 편하게 살고 싶은 마음이죠. 근데 하나님은 영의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그 영적인 사람으로 훈련시키고 연단시키기 위해서 계속 그 사람을 흔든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후라이팬에 콩을 볶듯이 우리가 뭐 그 주걱 같은 그런 젓는 걸로, 그러니까 볶음기라고 하죠. 볶음기. 그런 것을 계속 그 콩을 막 이렇게 굴리지요. 뒤집기, 볶음기, 뭐 주걱 같은 걸로 이렇게 막 콩을 잘 달달달 우리가 볶지요. 막 이리 뒤집고 저리 뒤집고 막 이러죠. 이리 굴리고 저리 굴리고 하지요. 그런 식으로 하나님은 계속 굴리십니다. 어떻게 보면 참 고달프죠. 인생이 고달픈 인생이 되는 거죠. 이 땅은 우리가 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 땅은 그냥 배움의 학교고, 그러니까 배움의 학교, 배움의 학교, 그러니까 하나님을, 그 참 하나님을 내 안에 채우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그러니까 그 하나님, 참 하나님을 내 안에 채우면서 채워지게 하시는 거죠. 채워지게 하신다는 것은 내가 비워지는 거죠. 내가 없어지는 거죠. 자기 부인의 삶으로 간다는 거죠. 이것이 십자가의 복음입니다.
내가 없어지고 그냥 죽은 자로 살아라. 한마디로 나는 없음의 자리로 간다는 것입니다. 계속 그 자리로 계속 끌고 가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그 산상수훈 말씀으로 계속 우리를 끌고 가십니다. 참 고달픈 인생이 되는 거죠. 그 사람이 비워지게 계속 하나님은 다루신다는 거죠. 그 사람을. 이 한국 땅도 마찬가지로 계속 다루시는 것입니다. 이리 굴리고 저리 굴리고 이리 뒤집고 저리 뒤집고 콩이 후라이팬에서 이리 굴러갔다 저리 굴러갔다 하면서 익는 거죠. 우리 사람이 콩을 볶는다 후라이팬에. 그러면 그 콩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콩이 얼마나 그 후라이팬 안에서 그 사람의 그 나무 주걱으로 이리 굴렀다 저리 굴렀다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후라이팬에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참 고달프죠. 힘들죠. 그것도 뜨겁기는 또 얼마나 또 뜨겁습니까? 후라이팬이. 불에 달궈지는 그 후라이팬이 얼마나 뜨겁겠습니까? 사명이 있기 때문에 또 더 그렇게 한국을 다루신다는 거고, 물론 뭐 교회들이 많은 죄를 범했지만 오늘은 그 부분은 약간 좀 제쳐두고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다루신다는 거죠. 아브라함은 이삭을 얻기까지 이십오 년 동안 엄청난 연단과 훈련을 받았고, 다윗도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십 년 정도 또 광야에서 엄청나게 뭐 힘들었죠. 요셉도 애굽의 총리가 되기까지 십삼 년을 그렇게 또 힘든 생활을 했죠. 감옥에도 들어가고, 감옥 안에서 그 성경 말씀에 다 나와 있지 않아서 그렇지 감옥 안에서 요셉이 그렇게 울면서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거저된 사람들이 없다는 겁니다. 그 성경의 선진들도 다 불시험을 통과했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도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훈련을 받았죠. 그 사십이라는 또 숫자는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 뭐 이런 뜻도 있습니다. 사십이라는 숫자는. 그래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모세가 또 엄청난 훈련을 받았다는 겁니다. 미디안 광야에서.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한국 땅을 보면은 지금 엄청나게 지금 열매들이 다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길 그 쓰디쓴 열매다, 그 자는 쓰디쓴 열매다 이런 말씀하셨죠. 그리고 한국 땅이 움푹 패인 그런 모습으로 주신다는 겁니다. 땅이.
가정을 무시하고 열매만 따먹겠다 하는 그런 사기꾼들이 많이 있는 그런 땅이죠. 한국 땅을 뭐 말을 하자면 복음 안에서도 그 교회 안에서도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자들 안에서도 또 복음을 전하는 자들 중에도 또 교회 안에서도 그런 사기꾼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 열매만 따먹겠다 하는 그런 자들. 제가 말씀드렸죠. 그 데이비드 차가 그런 자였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죠. 거저 먹겠다는 거죠. 거저. 그 지금 악한 자들, 그런 자들은 몇십 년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런 악한 자들, 그 붉은 물에 물든 그런 자들 몇십 년을 준비를 했죠. 그 열매들을 지금 따먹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복음 안에서, 교회 안에서는 거저 먹겠다는 거죠. 가정은 없고 그냥 열매만 따먹겠다. 사기꾼들이 많다는 겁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그러면 어느 열매가 더, 그러니까 열매로 보자면 어느 열매가 더 안이 꽉 차고 뭐 실하고 더 단단한 그런 열매가 될까요? 어떤 열매가? 겉은 복음이고 말씀으로 포장되어 있지만 속은 다 빈 그런 껍데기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비었다는 거죠. 완전히 빈 상태라는 거죠. 악한 자들은 몇십 년을 준비를 해왔다는 거죠. 주님께서 큰 대적과의 싸움이니라. 뭐 그들의 열매가 실하다, 단단하다, 뭐 좋다, 보기 좋, 좋은 열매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만큼 준비를 해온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의 불도 다 꺼졌고 그 열매만 따먹겠다는 그런 사기꾼들이 아주 많다는 거죠. 그리고 영적 싸움이 뭔지도 모르고 뭐 대적과의 싸움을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뭐 자기 교회에 오면은 뭐 한 살짜리가 갑자기 스무 살이 되고 영적 나이가 스무 살이 되고 사기꾼이죠. 지금 마지막 때에는 지금, 지금 마지막 때에는 영분별밖에 없습니다. 영분별. 그리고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길 유월 오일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지금이 마지막 때라는 것을 잊지 말아라 이 말씀을 저에게 해주셨습니다.
마지막 때, 우리가 마지막 때다, 지금이 마지막 때다 이런 말을 많이 하지요. 제가 다니엘서를 읽으면서 그 지혜를 또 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전해드리고, 마지막 때라는 것은 나의 뜻을 벗어난 자들이 많아진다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마지막 때라는 것은 나의 뜻을 벗어난 자들이 많아진다는 것이다. 나의 뜻을 벗어난 자들이 많아진다. 이것은 하나님과 관계를 이룬 자들이 별로 없다. 처음에는 예수님과 관계를 이루었었는데 이젠 예수님의 시선에서 벗어난 자들이 많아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마지막 때는 예수님의 시선을 벗어난 자들이 더 많아진다는 거죠. 나의 뜻을 벗어난 자들이 많아진다는 것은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건불, 건불, 티끌이 많아진다는 것이다. 이 건불이 뭐냐면 마른 나뭇가지, 마른 풀, 마른 낙엽 이런 것들을 통틀어 이르는 말, 이것이 건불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건불 티끌이 많아진다는 것이다. 이 티끌에서 이렇게 지혜를 주시기를 세상 잠에 빠진 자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다. 티끌은 아주 작거나 적은 것 이런 뜻인데, 또 티야 먼지 뭐 이런 뜻인데, 이 땅, 이 땅 세상 잠에 이제 빠져서 그냥 세상만 바라보는 그런 자들이 많아진다는 것이다. 그만큼 또 제가 지금 이걸 전하면서 이 지혜가 오네요. 그만큼 이 마지막 때는 그만큼 강한 바람이 분다는 겁니다. 강한 바람, 바람이 많이 분다. 이 땅이 많이 흔들린다. 요동친다. 그러면 믿음 안에 거하는 자들이 별로 없다. 이런 뜻이죠. 하나님을 또 많이 떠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서 제가 또 주님께서 또 연결을 해주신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히브리서 육 장 팔 절을 연결을 해주셨습니다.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칠 절을 보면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가는 자들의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팔 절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가시라는 것은 육을 말하는 것입니다. 육. 뭐 엉겅퀴도 보면은 가시가 달렸죠. 그래서 가시, 뭐 육을 또 가라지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자, 육, 그러니까 자기 것이죠. 그러니까 육, 사람의, 사람의 것, 이 땅의 것. 나의 뜻을 벗어난 자들이 많아진다는 것은 건불 티끌이 많아진다는 것이다.
생명이 없는 사람, 이 땅의 것, 이것이 다 건불이고 티끌이죠. 이것이 다 가시와 엉겅퀴죠. 영적인 사람보다는 육적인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것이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제 동영상에 또 댓글을 많이 달아주십니다. 어디를 좀 분별을 해주세요. 어디를 떠나라. 막 이렇게 동영상 올리는 그런 뭐 있죠. 제가 이름은 말하기가 싫은데 어디를 떠나야 된다, 뭐 위험하다 이렇게 전하는 자가 있지요. 아, 전부터 계속 거기 좀 분별 좀 해주세요, 분별 좀 해주세요 그러는데, 아, 제가 또 그런 데를 분별을 해주면 그런 곳에서 또 제 동영상을 보고 또 뭐라고 또 할 것 같고, 아, 뭐라고 또 하고 또 그들의 입에 또 올라내리는 게 싫어서 그냥 제가 그냥 분별을 안 해드리려고 했는데, 참 또 예수님께 또 그런 자들 또 물어보기도 또 싫은 마음이 좀 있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뭐 아닌 것은 뭐 알지요. 아는데 참 또, 또 하나님이 보시는 또 어떻게 또 하나님 보실까 또 궁금하기도 했고, 뭐 당연히 뭐 어떻게 말씀하시겠다 뭐 느껴지는 게 있지요. 있는데 또 주님은 어떻게 말씀을 하실까. 그래서 궁금했죠, 저도. 그래서 여쭤봤을 때 어떤 말씀을 해주셨는데, 참 역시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지 못한 그런 아주 참 영적 깊이가 참 대단하신 분이죠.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시니까 대단하시죠. 다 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진짜. 어떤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 참 너무 기가 막히시다 하나님은. 제가 그것을 느꼈고, 하나님께서는 다 보고 계시다. 다 보고 계시고 다 그들의 마음과 중심을 보고 계시죠. 하나님은 그들의 중심을 다 달아보시죠. 아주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느꼈는데, 개인적으로 느꼈는데 하나님은 더 깊게 아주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는 영분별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계속 하나님께 여쭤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제가 전해드리고, 또 해주신 말씀은 이 땅을 나의 뜻을 위한 연단의 장소라 하는 것은 나의 뜻이 이루어져야 할 장소라는 뜻이고, 나의 뜻이 이루어져야 할 장소라는 뜻이고, 사망의 영이 이 땅을 가지고 놀고 있다는 것은 너희들이 교회들이, 너희들 교회들이 나의 복음을 가지고 놀았기 때문이다. 가지고 놀았다는 겁니다. 복음을. 뭐 하나님을 얼레고 달래면서 가고 있다. 이것도 다 복음을 가지고 노는 거죠. 제가 이제껏 이렇게 동영상 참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구일부터 요번 오월 이십구일, 저번 뭐 지난달 오월 이십구일 참 오 년이 되었습니다. 오 년 동안 이렇게 전했는데, 이렇게 오면서 참 쉽게 표현을 하자면, 아, 참 헛소리 하는 자들이 참 많이 있구나. 그러니까 헛소리, 자기 생각, 자기 생각을 엮어서 그냥 막 전한다는 거죠. 야, 저 사람들은 또 참 간이, 그 사람 간이 참 큰 뭐 바위만한가? <laughs> 어떻게 저렇게 어? 헛소리를 하지? 뭐 그런 생각도 했는데, 하나님을 가지고 노는 그런 자들이 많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 땅을 어둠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자들도 나의 뜻을 위해 있는 자들임을 너희들은 잊지 말아야 한다. 이 말씀 하셨네요. 이 땅을 어둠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자들도 나의 뜻을 위해 있는 자들임을 너희들은 잊지 말아야 한다. 이 땅을 어둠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 자들, 그런 극단주의자들이 지금 있지요. 한국 땅에 많이 있지요. 이런 자들은 전쟁을 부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맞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호복의 칼로 하나님이 한국 교회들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극단주의 같은 그런 자들이 세워진 것은 하나님께서 한국 교회들에게 계속 말씀하시는 겁니다. 대통령은 국민의 머슴이 되는 것입니다. 또 대통령은 국민의 대리인이 되는 것입니다. 목사도 하나님의 머슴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 그 윤석열 대통령 그 모습을 가지고 계속 교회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제가 윤석열 대통령님을 기도할 때, 아, 나는 잘하고 있는데 왜들 그러지? 왜 가만히 있는 나를 왜 자꾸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지? 뭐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겁니다. 나는 잘 가고 있는데, 잘하고 있는데, 나는 국민들을 위해서 가고 있는데, 착각을 하는 거죠. 착각. 목사도 하나님의 머슴이다. 아, 나는 교회 잘 지금 이끌고 있는데, 하나님 뜻을 받들고 가고 있는데, 거기에는 또 대통령님도 마찬가지고 국민의 마음을 깊게 헤아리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없죠. 그리고 목사도 하나님의 머슴이다. 목사도 예수님의 마음을 깊게 알아가려고 하는 그 마음이 없다는 거죠. 똑같다는 거죠. 제가 아주 기도하면서 똑같구나. 제가 이것을 깊게 느꼈고, 아, 나는 잘 가고 있는데. 그리고 그 좌파 그런 자들에게 잘 속는다는 거죠. 농락당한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교회 목사들도 사단에게 농락당하고 있다. 잘 속고 있다. 머리가 사망의 영에 잡혀서 그냥 속고 있는 거죠. 농락당하고 있는 거죠. 똑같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만하고 자만하고 교만하고 마음이 높다는 거죠. 진짜 똑같구나. 어쩌면 이렇게 똑같지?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금 교회들에게. 목사도 하나님의 머슴이다. 말은 그렇게 말은 그런 자들도 그런 말을 하는데 뭐 하나님의 뜻에 관심 없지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성경 말씀은 그냥 그러니까 성경 말씀 가지고 이야기한다. 성경 뭐 말씀으로 전한다. 성경 말씀은 그냥 하나의 보여주기 식이고, 성경 말씀은 그냥 하나의 그냥 잠깐 맛배기로 전하는 것 뿐이고, 그 꺾어지지 않은 마음, 자아가 죽지 않은 그 마음, 자기들의 마음대로 끌고 간다는 거죠. 교회를. 또 더 뭐 무섭다고 할까요? 더 위험하다고 할까요? 더 아주 죄를 범한다고 할까요? 더 크나큰 죄를 범한다고 할까요? 그 휴거까지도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그러니까 성경도, 성경 말씀도 무시하고 자기 머리로 자기 생각대로 휴거 또한 전하고 자기를 따르는 자들도 그렇게 끌고 간다는 거죠. 자기가 본인이 예복을 입힌다. 뭐 스무 살 넘은 뭐 영적 나이가 됐다. 뭐 삼 개월 지나니까 스무 살 정도 되는 영적 나이가 됐다. 이런 식으로 해서 끌고 간다는 거죠. 영적 깊이를 모르고 영적인 그 세계를 모르기 때문에 이제 쉽게 쉽게 이야기한다는 거죠. 예수님은 다 보고 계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성경 말씀을 많이 읽으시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기도. 지금은 이 땅에 그나마 우리가 일상생활을 우리가 지금 잘 해나갈 수 있는 그런 시기인데, 이 혼동의 시간, 또 혼란의 시간, 또 혼동의 시대, 또 혼란의 시대, 그 시대가 오면은 분별도 안 되고, 그때 가서 분별하려고 하면 더 분별도 안 되고 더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계속 본인이 성경 말씀을 읽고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죠. 본인이 살기 위해서는. 그러면 여기저기 뭐 물어볼 것도 없습니다. 그냥 본인이 분별이 되다 보니까 여기저기 뭐, 그러니까 말하자면 저의 동영상 댓글에다 뭐 분별해 달라 이렇게 댓글을 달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알아지기 때문에 댓글을 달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제는 어느 분이 또 저에게 어, 카톡을 보내주셨는데, 자기가 아는 그 남자 목사인데 그 국자 들어가는 자를 국자 들어가는 그 자에게 표를 줬다고 합니다. 사월 십일 총선이 있었죠. 그때 표를 줬다고 합니다. 그 자를 표를 줬다는 겁니다. 국자 들어가는 그 자에게. 목사인데, 남자 목사인데 카톡에 그걸 보내주셨는데, 영적인 것을 하나도 몰라서 그렇습니다. 영적인 것을 모른다는 것은 기도를 안 한다는 거고, 뭐 기도를 한다 해도 기도가 뭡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나가 돼서 소통하는 거죠. 관계를 이루는 거죠. 전화 통화하는 거죠. 한마디로 하나님과. 하나님과 전화 통화를 하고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받는 것이 기도인데, 또 하나님 마음을 받으면서 내 마음도 하나님께 또 말씀을 드리고, 그러니까 서로 소통하는 거죠. 소통, 전화 통화하는 거죠. 이것이 기도인데, 본인의 마음이 크면은 그 하나님하고 전화 통화를 하는 것이 아니고 사탄하고도 전화 통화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십자가의 복음. 본인이 완전히 자아가 낮아져야 된다는 겁니다. 자기 부인의 삶으로 계속 들어가야 됩니다. 나는 한 뭐 열 시간 기도했다. 그런데도 엉뚱한 소리 하는 사람들 있죠? 본인이 죽질 않아서 그렇습니다. 본인이 죽어줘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중심을 다 보고 계시죠? 어떻게 보면 우리 마음을 하나님한테 뭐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다 하나님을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 사람이 하나님 마음을 모르죠. 그래서 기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 마음을 여쭤보는 거죠. 하나님 뜻을 구하는 거죠. 뜻을 구하면서 또 본인 마음도 올려드리는 거죠. 아, 제가 그 카톡에다 그렇게 전해드렸습니다. 아니, 그 남자 목사 그런 교회에 있는 양들이 불쌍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목사 밑에 있으니까 얼마나 그, 그 교회에 있는 양들이 그 똑같은 그 목사에게 나오는 그 녹물을 먹고 있는 거죠. 녹물. 다 영적 전쟁입니다. 어떤 영이 잡고 있는지 주님께서는 저에게 다 알려주셨고 보여주셨습니다. 때로는 참 어떤 영이 잡았습니다. 이렇게 뭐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기도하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한국의 교회들이 너무 많다. 교회들을 없애야 된다. 이런 말을 했던 자가 국자 들어가는 그자였습니다. 국자 들어가는 그자였다는 겁니다. 자기 밥그릇 없어지는 것도 모르고 참 답답한 목사군요. 제가 이렇게 댓글을 달아드렸지요. 카톡에다. 그런 자들은 사망의 영이 머리를 잡아서 그렇습니다. 사망의 영이 잡아서 분별이 안 된다는 거죠. 첫째는 또 기도가 없고 그런 자들은 자기가 주인 됐다는 거죠. 그런 자들이 한국 땅에 많이 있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 때는 영 분별밖에 없고 여러분들이 계속 성경을 읽으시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또 저에게 유월 이일 날 또, 또 어떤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저도 하나님께 여쭤보면서 많은 걸 깊게 알게 되고 또 깨닫게 되죠. 저도 마찬가지로 더 깊게, 아, 이 땅은 하나님이 다 하나님 뜻을 위해서 창조하신 연단의 장소이고 뭐 이런 말씀은 다 해주셨지만 또 더 깊은 말씀을 좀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시간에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